아라역, 신검단 중앙역, 검단 호수공원역. 지금 여기가 검단 아니겠습니까?
이 세 개의 노선이 한 3개월 전에, 이제 4개월이 됐겠네요.
네네.
4개월 전에 전철역이 개통이 됐습니다.
아, 호반 아파트 여기 있고요. 우미린 이렇게 있는데 지하철 인천 1호선 연장선이 이렇게 개통한 거죠.
맞아요.
네, 아라역. 그 다음에
신검단 중앙역, 검단 호수공원역.
그리고 기존에 지하철이 없을 때와 지하철이 이제 개통이 됐는데 뭐가 달라졌나요?
당연히 서울 접근성이 조금 더 빨라졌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라역에서 이제 계양역까지 오는데 한 4분 정도 걸리거든요.
네, 4분이요.
네, 물론 환승을 한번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아라역에서 그냥 계양역 가서 송도까지 또 좀 더 빨라지기도 했고요. 근데 저희 검단 신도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라역에서 계양역을 가서 계양역에서 공항철도로 갈아탑니다.
이렇게 한번 갈아타면은 17분.
진짜 빠르죠.
네, 마곡의 LG의 도시.
네.